반갑습니다. 오마이황토의 홍성삼입니다. 황토가 좋은데 갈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갈램을 방지하기 위해서 찹쌀풀, 해초풀 등을 사용하시는 시공장도 있고요. 그런데 오마이황토에서는 풀의 종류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고 황토미장 영상 댓글에도 갈램을 어떻게 하는지, 황토 배합은 어떻게 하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황토 배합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배합은 어디까지나 저희 기준이고 이거다 정해져 있는 기법은 없습니다. 다만 황토미장이라고 하면 황토미장다운 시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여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아무튼 전통건축의 황토 작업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초벽치기, 맞벽치기의 황토 작업과 중벌, 재벌, 마감 미장으로 이어지는 황토 작업으로 구분되는데요. 전자는 황토에 진만을 섞는 것이고요. 후자는 흙손으로 황토 미장을 하는 것입니다. 전자는 이렇게 흙을 직접 밟아 만들어 시공하는 것이겠죠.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이렇게 흙을 밟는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흙밟기 영상을 참고하여 주세요. 후자인 경우는 일정 부분 모래를 배합하는 것이 맞습니다. 먼저 이렇게 문의하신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황토는 어디 황토를 사용하느냐? 특정 지역을 지목하면서 그 황토가 좋다고 하더라. 예를 들어 여주황토, 고창황토, 문경황토 등등등. 이러한 지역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황토는 그 지역의 항아리, 도자기, 기와 등등의 특화된 지역입니다. 전통 건축에서 사용되는 황토는 특정 지역의 황토보다는 현장에 가까운 황토를 사용하면 됩니다. 때문에 황토 미장이 쉽게 보일지 모르지만 현장마다 황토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목수 분야는 치수가 정해져 있고 소나무라는 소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변화의 폭이 작은 분야입니다. 그러나 황토 미장은 지역적 특성을 지닌 황토에 따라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오롯이 황토 미장을 하시는 분이 판단하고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배합 기준 혹은 다른 분이 하는 배합 기준이 적정 배합 기준으로 적용되지 않겠죠. 또한 의미도 없겠고요. 간혹 현장의 상황도 판단하지 않으시고 황토와 모래 비율을 무조건 일 대 삼 또는 일 대 이 점 오 하면 된다더라 하는 분도 계시죠. 이런 분은 대부분 시멘트 미장을 하시다가 황토 미장을 부업 삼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갈램을 방지하기 위해 모래를 많이 사용해야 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만약 극단적으로 황토와 모래 비율을 일 대 육으로 황토 미장하여도 황토색이 비칩니다. 이렇게 모래를 많이 넣으면 갈램은 적게 생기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미장은 모래 미장인가요? 황토 미장인가요? 실제로 시험해 보았는데요. 찹쌀풀에 모래만 넣어서 미장했더니 당장은 미장이 되더라고요. 그럼 여기에 황토 한 산만 넣고 미장을 하면 황토색이 나오는데요. 이 미장 벽면은 모래 미장일까요? 황토 미장일까요? 또한 이렇게 모래 비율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황토 표면의 내구성 저하로 인해 다음 손질할 시기가 더 빨리 찾아오겠죠. 내부인 경우는 한지도배를 해야 하는데 모래가 많이 배합된 황토 벽면에 한지도배가 잘 될까요? 한지도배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으로 황토 벽면을 쓰다듬어서 황토 입자가 떨어지지 말아야 한지가 벽면에 잘 붙어 있습니다. 간혹 한지도배를 하고 한지가 들뜨는 현상은 한지도배의 잘못이 아니라 황토미장의 시공불량으로 보심이 타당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마이 황토는 가능하면 황토를 많이 넣고 작업을 합니다. 물론 현장마다 황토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만 황토와 모래 비율을 일 대 삼은 아니고요. 삼 대 사 또는 사 대 오 정도 배합하여 황토미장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영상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는 지극히 개인적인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올리면 서로의 이해 당사자의 의견이 있어 댓글을 과하게 다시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즉 현장에서 일하시는 황토미장이 모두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방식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선택은 소비자님들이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결론입니다. 황토 배합 의미 없겠죠? 그러나 차후 내구성과 기능성을 고려해서 시공하자는 의미입니다. 다만 이러한 손질을 아끼려 하다 보니 모래를 많이 배합하거나 찹쌀풀, 해초풀 등의 첨가제에 의존하는 것은 아닐런지요. 아무튼 황토의 갈램은 모래, 찹쌀풀, 해초풀 등의 첨가제에 의존하기보다는 황토미장의 횟수와 능력으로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품질 높은 황토미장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흙일은 단순합니다. 이 단순함을 인정하고 여러 번 손질하면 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